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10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5시 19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카카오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오늘 마이너스 4.17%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35만 6천원입니다. 그래서 뭐 카카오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이 종목도 제가 어제 또 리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이제 보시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이제 저항 레벨 구간에서 가격이 지금 이제 저항을 받고 가격이 빠지고 있죠. 현재 보시면 가격이 정상적으로 빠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날 이런 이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이제 그 미국 대통령 관련 이제 선거에 대한 이슈 플러스 그리고 이제 화이자 관련해서 백신 이슈가 터졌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시장에도 또 영향을 미쳐서 이제 언컨택트 주들은 이제 좀 빠지는 이제 그런 부분들로 진행이 되고 컨택 주들이 조금 이제 올라가는 그런 부분으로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이제 갭 하락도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도 좀 이제 살짝 이제 나와주면서 빠지는 모습인데, 그래서 카카오는 뭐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런 이제 저항 레벨에서 매도를 잘 했기 때문에 수익을 잘 마무리가 됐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진행이 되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도 절대 손실이 날 수가 없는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또 마찬가지로 가격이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레벨까지 또 다시 재차 떨어지게 된다면은 무조건 또 사야 됩니다. 이런 이제 종목들은 가격이 이런 이제 종목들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매수 레벨 포인트까지 빠지게 되면은 정말 또 reasonable한 그런 이제 프라이스 레벨을 주게 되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thank you하고 가격을 이런 이제 좋은 가격대에서 또 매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합리적인 이제 가격대에서 빠지고 있을 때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를 잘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예약 매수, 예약 매도를 걸어 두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할 수 있으면 이제 스탑 로스까지 이제 걸어 두시면 이제 최고 좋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제 매매 체결이 되면은 제가 또 이제 지지 서포트라는 그 지지 서포트 나오는 거 이제 실질적으로 확인을 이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매도 레벨도 제가 이제 올려드리고 있죠. 리뷰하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 그 카카오도 그래서 정말 이제 잘 진행이 됐습니다. 카카오도 정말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 부분이고, 그리고 카카오도 가격이 지금 이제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이 빠져주는 부분이 당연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과연 이제 실질적으로 가격이 이렇게 계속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줄지, 아니면은 제가 생각하는 대로 가격이 많이 빠져주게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시간이 지나봐야 이제 아는 부분이고, 일단 이 카이저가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먹을 자리는 제가 알고 있는 자리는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이제 안겨드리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화이자 이런 뭐 이슈 때문에 가격이 빠지게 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없습니다. 가격 빠지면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사야 되고, 그런 언컨택트 주들이 화이자 백신 때문에 빠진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영향을 끼치는 게 뭐 없어요. 그냥 이슈 때문에 빠지는 겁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는 그런 제 입장에서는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임은 분명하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됩니다. 가격 빠져주게 되면은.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이러한 종목들은 이제 수익으로 또 마무리가 잘 끝났기 때문에 현금을 또 보유하고 있죠. 그냥 또 이제 계속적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또 빠지게 됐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런 레벨까지 빠지게 안 되고 한 이 정도 빠지게 되고 가격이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온다. 아, 그러면 여기는 이제 아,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격 매매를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 매매 원리 원칙에 근거를 해서 추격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리스크도 제로고 손실도 제로고 수익도 제로입니다. 그렇게 돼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그렇게 진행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뇌동 매매를 이제 하지 않게 되고 항상 이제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해서 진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종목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에 굳이 얽매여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네이버 이런 종목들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같이 리뷰를 진행하고 있고, 만약에 그런 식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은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 여기서 반응이 이제 살짝 나온다고, 아, 여기가 이제 바닥인가 싶어서, 이제 매매를 했다가 가격이 재차 빠져주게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또 여기가 바닥인가 싶어서 이제 매수를 했다가 또 재차 빠져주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 이제 여기 고점에서 여기서 이제 사버리게 되면은 그냥 물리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런 이제 이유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원리 원칙을 이제 지켜서 매매를 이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는 뭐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매도 잘 진행이 됐고 수익 잘 실현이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가격이 더 빠지게 됐을 때 우리는 또 충분히 합리적인 레벨이기 때문에 가격이 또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리뷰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